쉬운 게 왜 좋은 게 아니냐면은 <clears throat> 이게 사주하고 타로 같이 볼 수 있는 거거든? 근데 문제는 사주가 그렇게 쉬운 학문이 아니에요. 그리고 타로는 쉬워. 나 솔직히 타로는 사주에 비해서는 상대적으로 쉬워. 근데 타로도 문제는 뭐냐면은 그 타로 하시는 분들이 가장 많이 빠지는 게 뭐냐면은 이건 하늘의 뜻이거든? 지가 초반에는 하늘이 가르쳐주니까 쉽다 생각하는데 나중에 질문이 어려워지면은 그 질문을 읽질 못해. 그러면 그때 다 망가져버려. 그리고 <clears throat> 제가 사주 카페에서도 좀 일을 많이 했거든. 옛날에 오랫동안 했는데 각 사주 카페에서는 사주 보는 선생님 4명 5명이지만 타로 보는 선생님 1명밖에 안 뽑아. 전문으로. 근데 재밌는 건 뭐냐, 나중에 사주 하시는 분들이 다 타로 할 줄 알아. 근데 타로 하시는 분들이 사주까지 못 넘어가. 근데 옛날에 이게 저 얘기는 거의 10년 전 얘기죠. 10년 전에는 진짜 사주 카페에 만약 4명, 아니다, 4명 있다. 무조건 3명은 사주 보는 선생님, 1명은 타로. 5명 있다. 사주 선생님이 4명, 타로는 1명이에요. 왜? 타로는 왜 한 명밖에 안 쓸까? 쓸 이유가 없었거든. 그리고 비율도 사주 손님이 더 많아. 근데 선생님들은 타로 선생님이 돈을 더 많이 벌어가긴 했어요. 평균적으로. 왜? 지 혼자 독자지 하잖아. 근데 재미있는 게 그렇게 독자지해도 나중에 그 타로 선생님들이 살아남는 선생님들이 별로 없어. 왜? 타로가 배우기는 쉽다니까? 단 하늘의 뜻과 그 타로가 얘기해준 걸 해석을 못해 나중에. 근데 그거를 내가 뭐 오랫동안 보다가 그걸 보완하기 위해서 만든 게 이 카드거든. 그거 제가 이 카드를 만든 것 동안 2년 몇 년 동안 다, 그리고 내가 누구한테 시험을 바로 해봤냐, 무당들한테 한 거야. 제자분들 무당이랬잖아. 이게 맞나 안 맞나 제일 빨리 알 수 있는 건 무당들이야. 왜? 무당들이 바로, 그러니까 천기를 신기로 읽어버리기 때문에, 그러니까 무당들이 보면 무당들이 신기해. 왜냐, 근데 그분들이 타로 가면 몰라 다 알아. 근데 그 타로 카드를 무당들은 잘 안 해. 왜? 이거 장난하는 것처럼 보이잖아. 근데 내 카드는 이게 도양 카드거든? 하나님 신과 사주 같은 거거든? 그럼 한국 사람들이 바로 와닿고 무당들이 바로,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금전운이 있냐 없냐 봤을 때가 뭐가 나오냐, 용하고 금전을 뜻하는 카드가 딱 나와. 그러면 그건 무역일, 수출업, 외국어 관련된 분들은 다 좋은 카드예요. 근데 손님이 그걸 하고 있고 그거 딱 보면 돈 벌겠는데 진짜 돈 벌어. 근데 그게 사주와 같이 넣으면은 더 디테일하게 나와요. 그러니까 타로의 제일 문제는 뭐냐면은, 그러니까 사주는 두 가지, 그러니까 모든 운명은 두 가지야. 정해진 운명과 변동된 운명이 있는데, 타로 카드는 변동된 운명만 보지 정해진 운명을 못 봐. 그러니까 찍을 빼 뽑을 때면 맨날 틀려지는 거야. 그러니까 나중에 어떻게 돼? 그냥 심리적인 너투리밖에 못 되는 거야. 근데 그걸 보완하기 위해 만든 게 제가 제 타로 카드예요. 사주팔자를 기본으로 해서 운을 보는 거야.
근데 오늘 일단은 지금 1시간 됐거든요. 그러니까 다음에도 제가 사주 기본적인 원리를 1시간 더 할 거예요. 근데 이때는 뭐 갑이 뭐고 을이 뭐고 병화가 뭐고 인구화학 보고, 그리고 다음 시간부터는 이제 주변에 있는 친구 거 데려오도 상관없거든. 갖고 오면은 얘가 질문이 뭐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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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떤 카드가 나면 이거를 계속 연습을 할 거예요. 그러면 한 달 뒤에 되면 이제 궁합 보는 법을 알고 싶으면 궁합 보는 법이나 뭐는 걸 계속 이렇게 발전하겠죠. 그래서 내가 최대 시간은 12주, 짧게는 한 달. 근데 만약 본인이 응용력이 뛰어나다 하면 진짜 한 달만 끝날 수 있겠죠. 일단은 수업은 여기까지 할게요.
수고하셨습니다.